작년 여름 기억하시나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여름이었다고들 합니다. 지구는 점점 더워지는 거죠. 과학자들은 이대로 가다가는 곧 빙하기가 올 거다 라고 심각하게 예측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니, 지구온난화인데 빙하기라니 의아하신가요? 대서양 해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과학커뮤니케이터 울림입니다. 작년 여름 기억하시나요? 무시무시하게 더웠는데요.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여름이었다고들 합니다. 추웠던 게 엊그제 같은데 더워지는 기세가 좀 무섭지 않으신가요? 왜 이렇게 더운 거죠? 올 여름은 과연 얼마나 더 더워질까요? 덥지 않게 사는 법은 없을까요? 더위 타파와 관련된 모든 것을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어떤 계절을 좋아하세요? 저는 여름을 가장 좋아합니다. 비과학적이긴 하지만 제 주변에 물어보았을 때 거의 맞아서 좀 신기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바로 사람들은 자신이 태어난 계절을 가장 좋아한다는 거예요. 울림은 아주 더운 여름의 한복판에 태어났어요. 저는 제가 태어난 계절이라 여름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실은 더위를 하나도 타지 않아서 여름을 좋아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살면서 집에서 거의 에어컨을 틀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땀도 잘 나지 않고요. 그랬던 저조차 더워서 숨이 턱턱 막혔던 여름이 바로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실제로 작년 여름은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운 해로 기록되었고요. 열대야, 그러니까 밤에도 이십오 도 이상의 기온이 지속돼서 잠들기도 어려울 정도로 더웠던 날이 무려 삼십 일이 넘었다고 해요. 가뜩이나 해도 느껴지는데 잠들기도 어려운 여름이었던 거죠. 왜 갈수록 더 더워질까요? 우리 어떻게 되는 걸까요? 먼저 왜 자꾸 더워질까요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들으시자마자 지구온난화 때문이에요 라고 이야기해 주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요즘은 지구온난화 대신 기후변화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적절하다고도 하는데요. 저희는 더운 여름으로 고생하지만 어떤 나라는 홍수로, 가뭄으로, 산불로 각기 다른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기후변화가 더 적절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요? 바로 산업화 이후에 공장이나 생활 속에서 편리함을 위해 사용하는 석탄, 석유, 가스 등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이 그 원인입니다. 온실가스라는 것은 뉴스나 여기저기에서 많이는 들어봤지만 그래서 이 온실가스가 어떻게, 왜 지구온도를 상승시키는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먼저 이 지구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에너지를 제공해주는 태양 에너지가 있죠. 이 태양 에너지는 피부를 태울 정도로 에너지가 큰 자외선, 물체의 색깔을 인지할 수 있게 해주는 가시광선, 그리고 물리치료를 받으러 가면 열치료할 때도 사용되는 에너지는 작은 적외선, 이렇게 다양한 종류들이 있어요. 이 친구들이 다 같이 지구에 도착했다가 일부는 지구가 흡수를 하고 나머지는 다시 반사가 되는데요. 이때 에너지가 높으면 바로 다시 반사가 돼버리지만 적외선은 에너지가 작아서 이산화탄소와 같은 온실가스에 부딪히면 다시 꺾여서 지구로 돌아가게 돼요. 열을 가진 적외선이 온실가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계속 계속 지구로 돌아오고 지구는 점점 더워지는 거죠. 최근까지도 과학자들은 이대로 가다가는 곧 빙하기가 올 거다 라고 심각하게 예측을 하기도 했는데요. 아니, 지구온난화인데 빙하기라니 의아하신가요? 영화 투모로우 보셨나요? 그 영화에서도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됨에 따른 빙하기가 온 이야기를 다루는데요. 왜 계속 계속 더워지다가 갑자기 빙하기가 오는 걸까요? 영화에서도 그리고 실제 과학자들이 예측했던 지점도 대서양 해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저희가 밀크티를 만들 때 뜨거운 홍차에 차가운 우유를 확 부으면 우유가 바닥으로 가라앉으면서 이내 잔 전체로 퍼지잖아요. 이렇듯 이런 온도 차이는 액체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바다에서 온도 차이가 있는 곳에 흐름이 생기는 것이 바로 이 해류인데요. 그중 대서양 해류는 북극의 차가운 빙하가 있는 곳에 찬바다와 적도의 뜨거운 바다를 흐르며 북극 쪽은 좀 덜 차갑게, 적도는 좀 덜 뜨겁게 만들어줍니다. 거의 비슷한 위도의 파리와 러시아를 생각해보세요. 파리가 훨씬 따뜻하죠? 적도의 뜨거운 열기를 품은 해류가 지나가기 때문이랍니다. 그런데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해져서 북극의 빙하가 녹아가고 있는데요. 빙하가 점점 녹다 못해 다 녹게 된다면 적도와 극지방의 온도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대서양의 해류가 더 이상 흐르지 않겠죠? 이렇게 되면 네, 극지방에는 더 이상 따뜻한 온기가 전달되지 않습니다. 이때부터는 극지방이 점점 추워지고 급속도로 얼어붙게 되는데요. 따뜻함을 즐기던 파리, 이탈리아 같은 대부분의 유럽 국가들이 이 때문에 빙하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러한 대서양 해류가 멈추면서 빙하기가 오는 일이 빠르면 이천오십 년 안에도 올 것이라고 예측이 돼서 큰 충격을 주었었는데요. 관련해서 과학자들이 현재 많은 연구들을 진행 중이랍니다. 빙하기가 오지 않기를 저도 정말 바라는데요. 마지막으로 올해 여름은 얼마나 더 더워질까요? 더위를 정말 못 참으시는 분들께는 슬픈 소식이지만 올해도 아주 더운 여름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삼월 초까지 꽤 쌀쌀해서 올해는 괜찮으려나 기대했지만 벌써 너무 더워지고 있잖아요.
큰일입니다. 심지어 기후학자들은 지구 평균 온도의 상승분이 산업화 이전과 비교해서 일 점 오 도씨 이상은 높아지면 안 된다고 말해요. 그 이상으로 높아지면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환경의 변화를 겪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많은 국가들이 해수면이 높아져서 국토가 잠김에 따라 기후 이재민들이 발생해서 큰 고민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어떤 곳에는 심각한 가뭄이, 반대로 어떤 곳에는 홍수로, 화재로 큰 고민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작년에 정말 더웠잖아요. 이미 작년 기준 일 점 오 도씨를 넘겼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작년의 경우에는 엘니뇨 때문에 기존보다 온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었다고도 말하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된다고 합니다. 캠페인처럼 이야기하던 에코백 쓰세요, 텀블러 쓰세요도 있겠지만 더욱 편한 방법은 전기 사용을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온실가스를 많이 생산하는 육류를 적게 먹고 소고기 대신 닭고기를, 굳이 소고기를 먹어야 되겠다면 비행기를 타고 오지 않는 한우를 먹는 저탄소 식생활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랍니다. 세계 각국에서 이러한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많은 노력과 회의들이 매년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는 캅 서티가 진행이 됩니다. 벌써 서른 번째 회의라는 뜻이죠. 올해는 과연 어떤 나라에서 몇 월에 진행이 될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궁금했던 모든 과학적인 이야기들이 있으셨다면 언제든 제보해주세요. 울림과학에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과학의 울림을 전달하는 과학 커뮤니케이터 울림이었습니다.